좋아! 구공칠공, 구공칠공 엑스티. 가격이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거 기준으로 안정성 있게 조금 돈 들여서라도 짱짱하게 끝내주게 그런 느낌으로 가견적을 한번 짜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수냉 쿨러를 들어가게 되면 공냉 쿨러로 바꿀 수 있다. 장보드를 들어가면은 M보드, 팔오공 보드로 바꿀 수 있다. 메모리를 삼십이 기가로 가면 십육 기가, 아, 이건 아니다. 어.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로 가는 거고, 파워는 내가 만약에 팔백오십 와트를 갔다 칠백 와트로 좀 떨어뜨리거나 천 와트를 가시거나, 근데 개인적으로 칠백 와트는 추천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셔가지고 금액은 더 떨어지거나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 가견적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구공칠공, 구공칠공 엑스티, 결국에는 오공칠공과 오공칠공 티아이 가격대는 이백에서 삼백 그 정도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가격 기준이에요. 물론 사천 번대 기준이고요. 어, 삼백 밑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일 것 같아요. 어떻게? 구공칠공 엑스티의 씨피유는 칠팔삼 디. 구팔삼 디가 지금 너무 비싸요. 지금 구팔삼 디를 가면 좋은데 가격이 칠팔삼 디로 들어갈게요. 물론 성능 차이는 구팔삼 디가 좀 더 좋은 건 맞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요거 들어가고, 쿨러는 공냉 쿨러, 수냉 쿨러 가도 괜찮지만 저는 뭘로 갈 거냐? 삼육공 엘유엠 요게 가격 좋더라고요. 요거 볼텍스 안텍 제품으로 십이만 원짜리 삼 열 들어가고, 메인보드 기가바이트의 팔오공 아니죠. 팔칠공, 팔칠공 이 아니에요. 팔칠공으로 가면은 이글 제품이라고 있어요. 제이씨형 걸로 요거, 요게 십사 이이 phase고요. phase당 암페어는 육십 암페어로 중급 보드 정도라 보시면 되시고요. 장보드예요. 요렇게 생겼어요. 깔끔하죠? 음. 그래서 여기 메인보드에서 팔오공 보드로 보-, 팔오공 보드로 보면요, 가격적인 부분은 충분히 아낄 수 있다. 오케이? 가격이 거의 근 십만 원 가까이 까이죠? 근데 이런 거 이제 쓸만한 걸로 넘어가면은 어? 쓸만한 게 없는데? 팔오공에서 기가바이트는 쓸만한 게 품절인가 봐요. 그럼 엠에스아이 없는데? 에이수스는 이거 쓸만하다. 아, 터프 게이밍 쓸만한데요? 이건 다시 당연히 M보드입니다. M보드 정사각형. 얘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하는지만 확인할게요. 라데온도 오 점 영 지원이니까 보자 보자. 어, 지원. 오케이, 지원하는 거 확인했고, 일단 중급 보드 보고 싶은 분들은 요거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은 얼마 차이? 육만 원. 육만 원 정도 차이 난다. 그래서 이제 고르시면 되시고, 메모리. 메모리는요, 그냥 동작속도 육천 잡으시고 에스엔코어에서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잡으면은 요거 나와요. 씨엘 삼십 원하시는 분들은 십구만 원 요거로 가시면 되시고, 어, G스킬 쪽에서 씨엘 삼십육이 있거든요. 삼십육 요거 알지비 있는 거, 네오 패키지 있는 거 삼십이네요. 삼십이 씨엘 삼십이 트라이던트 Z 네오, 요게 라이, 라이젠 전용입니다. 십오만 원. 여기에서도 금액을 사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다. 저는 싼 거 갈게요. 자, 그래픽카드 뭐 가격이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비슷한 가격으로 맞춰 놓을게요. 백이십만 원 정도로 잡을게요. 어, 백이십만 원 정도로 잡고, 에스에스디 피 사십일 하이닉스로 일 테라 가셔도 되고 이 테라 가셔도 되고, 피엠 구 에이 원 요걸로 일 테라 가도 되고 이 테라 가도 되고. 근데 이 테라 갈 거면은 하이닉스 가는 게 좋아요. 어지간하면. 이렇게 보시면은 가격 차이 여기서도 삼만 원 나죠? 자, 삼성전자 들어갈게요. 케이스는 수냉 쿨러 갖고 그냥 깔끔하고 예쁜 녀석 가려면 씨엑스 칠백 가면 돼요. 씨엑스 칠백 요거. 요 제품은 완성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씨엘은 메모리 타이밍, 음, 낮을수록 성능이 좋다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씨엑스 칠백 여기 있다. 요게 씨엑스 칠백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씨엑스 칠백.
방두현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요 제품인데 수냉 쿨러랑 요런 식으로 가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떨어진다. 나쁘지 않죠? 추가 쿨러 살 필요 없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총 아홉 개 쿨러. 케이스 깔끔하죠? 하단에서도 이게 다 구멍 뚫려 있는 거예요. 뒤에도. 그래서 어항이라고 해서 발열을 못 잡을 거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좋습니다, 이거. 요게, 이걸로 가면은 그냥 깔끔하게 케이스는 끝나요. 추가 쿨러도 없고. 파워. 파워는 팔백오십 와트면 될 것 같으니까 지에스케이 요렇게 기준 잡으면 되고, 일단은 쉽게 얘기하면 그겁니다. 권장 팔백오십, 넉넉 천. 금액 여유 되시는 분들은 천 가시고, 아니신 분들은 팔백오십도 괜찮아요. 요렇게 기준 잡으면은 부품가액 기준으로 그래픽카드 백이십만 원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이백팔십오만 육천 원. 요렇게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음, 요거는 부품가액이라서 공인비나 그런 것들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금액을 아낄 수 있는 부분 뭐가 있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cpu 쿨러, 공랭 쿨러로 가게 되면은 대략 육만 원 정도가 아껴지고요. 메인보드 아까 전에 터프 게이밍으로 가면 얼마? 육만 원 정도 아껴지고요. 메모리는 싼 걸로 갖고, 에스에스디도 싼 걸로 갖고, 케이스, 케이스도 이제 공랭 쿨러로 가면은 프레이 삼십으로 가면 되긴 해요. 그러면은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프레이 삼십 플러스라고 아이구주 거 있는데 그걸로 가시면 깔끔해요. 그렇게 하시면은 대략 이만 원, 이만 원 정도 아낄 수 있고 십사만 원 정도 더 빠지네. 그러면은 부품가액으로 이백, 계산해보자요. 이백칠십일만 원까지 줄일 수 있다. 오케이? 요렇게 기준 잡으면은 지금 가견적으로 한번 잡았는데 구공칠공으로 갔을 때는 가격은 더 떨어질 거고, 공랭 쿨러야도 중급 보드를 가도 그런 부분들 다 떨어질 수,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가견적으로 한번 짜봤는데 전체적으로 뭐 좀 예쁘게 까거나 뭐 좀 더 예쁘게 짜거나 수냉 쿨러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하거나 하시게 되시면은 그래도 한 삼백 미만으로는 어떻게든 될 것 같고요. 야, 엔비디아하고 다르게 성능은 잡으면서 요게 마음에 드네요. 어, 이게 마음에 드네. 가격 참 마음에 든다. <laughs> 라데온 화이팅 하시고, 혹시라도 라데온 그래픽카드 구매하고 싶으시다거나 물량이 있으면은 구매하고 싶으시다거나 그 관련 컴퓨터 다르게 업그레이드, 다른 케이스, 다른 쿨러, 다른 씨피유를 쓰고 싶은 분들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구매 문의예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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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컴퓨터 판매 사업자분들은 이거 보시고 저희가 부품 공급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안녕. 뿅.